주택가 가운데 넓은 부지가 조성돼 있습니다. 대형 중장비는 쉴 새 없이 굉음을 내며 철거 공사에 한창입니다. 인근 도로와 인도에는 철거를 위한 공사 자재들이 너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속초시 동명동의 한 아파트 건설 공사를 위한 철거 공사 현장. 인근 주민들이 소음과 먼지로 인한 피해를 호소해 취재를 시작하자 공사 관계자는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왜 이거 카메라 찍냐고.
아니, 뭔 얘기?
취재하느냐고 찍는 거예요.
뭔 얘기하는 거냐고요.
어?
취재하느냐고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취재하냐고.
이보세요.
그럼 취재한다고 얘기를 했냐고요.
이보세요.
아, 취재 이거 뭐고 가만 계세요.
총괄부장이에요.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뭘 가만히 있냐고.
이 현장에 들어설 아파트는 오백칠십여 세대 규모로 이십구 층짜리 아파트 여덟 개 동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인근 주민들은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바람에 날리는 심한 먼지로 인해 큰 피해를 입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너무해. 너무 시끄럽고 먼지가 말도 못해요.
실제로 세차를 한 지 하루도 안 된 차량 위에는 시커먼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피해 주민이 어제 저녁 물청소한 옥상 바닥엔 뿌옇게 먼지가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평상을 보시면 이렇게 시커먼 먼지가 묻어나옵니다. 이 같은 피해를 공사 관계자들에게도 전달했지만 묵묵부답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촬영이 시작되자 업체가 철거 공사를 중지해 현장 소음을 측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삼월 초 공사가 시작되면서 진동과 소음, 먼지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했고 일부 주민들은 피부질환까지 생겼다고 주장합니다. 게다가 해당 업체는 속초시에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공사를 하겠다고 밝혔지만 실제 공사는 오전 일곱 시 이전부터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끄떡끄떡 뭐 따까따까따까따 진짜 시급한다고 경상도 말로.
음, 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이게 언제까지 가야 돼요?
그 어떻게 되세요, 피부가?
저 전부 눈, 눈까지 다 시뻘개요 지금요.
사정이 이렇자 이 일대 주민 백여 가구는 주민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롯데건설 측에 그리고 시에서 이제 뭐 설명회를 갖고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설명회를 할 때 우리의 요구사항을 먼저 들어줘라. 시민들이 이렇게 피해 몇 달 동안 지금 철거하면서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는데.
현장 책임자라고 밝힌 업체 관계자는 법규를 준수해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예.
불법하지 그러면 우리가 불법을 했는 게 뭐가 있어?
이거 불법하게 얼마나 많이 했어.
뭔 불법을 했는데, 뭔 불법을 했는데 얘기를 해보시오.
이봐요.
주민들은 공사업체가 현장에서 임의로 수돗물을 끌어썼다는 의혹까지 제기합니다.
이 내다기를 달아가지고 정식으로 어, 허가를 득해서 해야 되는데 어, 수도도 허가를 내지 않고 그냥 도수에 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에다가 신고도 했고 어, 시에서 지금 어, 적절한 어, 조치를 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속초시는 주민들의 신고로 현장을 확인했고 과태료 처분을 내릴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과태료하고 행정처분의 조치가 들어갈 거거든요. 네, 행정처분이라 하면 이제 그 부정급수 설비 철거 명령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부정급수자의 고발 조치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언제부터 얼마만큼의 수돗물을 사용했는지는 확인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공사업체는 주민 반발이 이어지자 주민 설명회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대책위는 비대위 측에 소음 측정기 두 대를 대여할 것과 분진 피해 발생 시 원상 복구 때까지 공사를 중단할 것 등을 요구하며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공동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